예. 두 시 이십오 분 새벽 달은 밝게 웃고 어둡고.
동철! 이 새끼 힙합에 빠졌네 그냥. 에이.
나 요즘 힙합이 존나 빠져있어. 어때? 간지 존나 나냐?
야, 뭐 이거 헤드셋 피씨방에서 뿌렸냐? 야, 선이 없네.
힙합 간지 존나 나냐? 야, 존나 간지나지?
야, 니가 무슨 힙합이고 그 덩치로.
예.
니 힙합의 힙자도 모른다 이가.
야, 나 팝핀 존나 잘 쳐. 뭔 소리야.
아, 조랄 좀 하지 마라. 니가
아, 보여줘. 간지 존나 나는데.
보여줘봐, 보여줘봐, 보자.
야, 팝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오, 돼지 꿈틀.
바퀴 털어주고, 바퀴 털어주면 침 뱉어줘야 된다고.
힙합은 양아치, 갱스터, 간지, 불법, 서클. 이게 힙합이지.
아, 뭐 그게 힙합이야. 니는 뭐 그럼 뭐 힙합 뭐 하고 있는데 니가.
와, 임마 소문 못 들었네. 내 힙합 크루 가입했다 아이가.
아, 뭐 크루가 뭔데?
서클, 서클. 학교에서 푸시업 사십 개 해가지고 스카우트 당했다 아이가.
뭔데? 그럼 뭐 하는 건데 거기가?
힙합 거기서 뭐 비보이하고 뭐 모여가지고 불법하고 그런 거지 뭐.
아, 비보이 존나 간지나네. 나이키, 세븐, 뭐 가로분들 이런 거 하는 거 아니냐?
아, 그 이번에 다 배우고 있는데 별거 아니더라. 난 힘이 세가 그런 거 한 번에 다 했다.
아, 그럼 뭐 헤드스핀 이런 것도 하는 거냐?
잡밥이지, 잡밥.
아, 간지 존나 나네. 한번 보여줘봐 바로.
보여줄까? 맞아. 하, 씨발 야마카시 막 이런 거 다 했다.
어, 존나 뺑기 같은데 제대로 해라 진짜. 보여줘라. 아, 힙합이 뭔데? 내가 힙합인데 힙합이 네가 뭔데? 힙합 뭔데?
힙합 is one love.
아, 나이키 보여. 나이키 존나 보고 싶다.
뭐 한번 보여줄까? 나이키. 별거.
오. 아, 이거 말고 뭐 다른 거 없냐?
야, 이 넥타이 봐라. 넥타이를 쓰, 이용하는 거야, 넥타이를. 이 넥타이 들고.
<laughs>
야, 이 정도 다 해야지.
야, 근데 존나 병신 같은데 간지 좀 난다. 아, 다른 거 해봐.
힙합 아이가.
그 멈추는 거 있잖아. 그 멈추는 거 멈춰갖고 다리 이렇게 딱 이렇게 벌리는 거.
아, 프리즈.
프리즈 어떻게 하는 건데?
프리즈는 그냥 쉽지. 일단
오.
채워, 채워. 여기 있으면 너무 채워.
<laughs> 야, 야, 존, 야, 존나 힘들어 보이는데?
앉아, 앉아, 앉아. 앉아도 된다, 앉아.
야, <laughs> 야, 간지 존나 안 나.
아, 씨발로 마, 씨발.
그게 뭐냐고. 야, 그게 힙합이냐?
마, 이거 고급 기술이다, 고급 기술.
야, 진짜 간지는 팝핀이야. 대세가 팝핀이야. 죽을래 진짜.
아, 팝핀 같은 소리 하네. 이거 중이 중에 내밖에 못한다고, 이거는.
야, 진짜 뒤진다 친구야 진짜로.
아, 깝치네. 한번 보여줘.
야, 팝핀 기본 간지. 야, 그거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얘가 움직이는 거야. 어.
조랄 좀 그만해라. 니 그냥 렉 걸린 것 같다.
로보캅 아니야, 로보캅? 간지 존나 나잖아. 지야. 요.
마, 그게 팝핀이가.
팝핀이지 그럼 뭔데?
그러니까 팝핀의 기본은 바운스지, 바운스. 이렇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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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렇게 돼야 한다고, 이렇게. 어?
아, 뭐 에어로빅이야 뭐야.
아니, 엑스맨 안 봤나? 어? 유노 유노 다 이렇게 한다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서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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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unce.
뭐하냐?
마리오네트 새끼야.
<laughs> 아, 존나 찌질이 같아.
마리오네트. 에이.
<laughs> 아, 에라지 진짜. <laughs>
동준이, 내가 봤을 때 니는 춤에 진짜 재능이 하나도 없거든.
아, 진짜 댐진다 진짜. 에라지. 존나 잘 추는데 뭐 개소리 쌉소리야.
어이, 엠씨나 하시지? 에?
엠씨, 아니 나 랩도 존나 잘하긴 하지.
그래, 니 맨날 엠아이씨 준비해서 다니네 임마.
한 잔, 두 잔 비워내는 술잔, 혀를 지나 목구멍으로 넘어가는 순간 이제부터 시작되는 너와 나의 시간. 흘러가는 나그네들이 유일한 위안. 한 잔의 테킬라 같은 쓰리슨데 인생은 one shot lick shot 투면 세상 의미 yeah.
뭐하노?
어, 드렁큰 타이거 간지 존나 나잖아.
아니, 뭐하냐고. 오, 엠씨 한다고 가사 쓰네. Intoxicate type, dropping topics in logic, type in logic, melodic, sonic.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니, 새끼 드렁큰 타이거네 이거.
U N U W S K 후!
<laughs> 씨발 입냄새. 아.
아, 뭐 입냄새야. 지진다 진짜로.